네, 안녕하세요. 문서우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차는 싼타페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어, 이 차는 싼타페 라인업 중에서 최상위에 포지셔닝 되어 있는 그런 차고요. 어, 좀 파츠들을 고, 고급스러운 그런 파츠들을 써서 조금 더, 어, 좀 최상위 트림다운 그런 마감새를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 싼타페의 경우 하부가 플라스틱으로 처리됐었잖아요. SUV 특성상 오프로드를 다닐 일이 많은데 이때 하부 손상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자잘자잘한 그런 돌 같은 것들로 인해서요. 하지만 이 인스퍼레이션 모델은 이렇게 네, body cut을 적용했어요. 네, 고급 에스유브이일수록 도심 주행이 주를 이룬다는 게 어, 현대차 측의 그런 이유라고 하는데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어찌됐건 최상위 트림다운 그런 조형미를 드러냈다는 점에서는 꽤 좋은 그런 마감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외 라디에이터 그릴 내부 형상이 좀 달라졌고요. 음, 측면을 보시면 이런 메탈릭 실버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는가 하면 또 새로운 십구 인치 휠 적용으로 조금 더 차별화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실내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좀 특별함으로 무장했습니다. 어, 일단 다이아몬드 퀼팅 시트가 들어갔고요. 네, 요렇게 다이아몬드 형상으로 퀼팅 시트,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됐고, 또 루프, 이런 천장 같은 경우에는 네, 전부 다 스웨이드, 스웨이드로 어, 처리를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풍겨주고 있습니다. 최상위 트림다운 그런, 어, 상품 구성, 어, 조립 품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뭐 버건디 이런 인테리어 컬러를 채택해서 조금 더 고풍스러운, 약간 조금 더 음, 배려심 깊은 그런 디자인 인테리어를, 분위기를 풍겨주고 있어요. 어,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안전 하차 보조, 그리고 후석 승객 알림, 후측방 충돌 방지 등을 아낌없이 넣었고요. 뭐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가 삼천오백팔십만 원, 그리고 이 점 영 디젤이 삼천구백이십만 원, 이 점 이 디젤이 사천백십만 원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싼타페는 올 일월부터 오월까지 총 삼만 사천구백삼십 대가 팔리며 SUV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추가된 이 인스퍼레이션 모델이 이 판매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문서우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